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믿고 보는 코인 분석 닥터 오메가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파일코인 지금 아무도 안 쳐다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럴 때 고래들 있죠. 이 고래들은 지금 조용하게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놓치실 건가요? 다음 불장에서 조용하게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 파일코인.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일봉 차트를 기반으로 분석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현재 이거 일봉 차트인데 여기 이동 평균선들 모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5일선, 60일선까지 요 색상 있는 애들 있죠. 얘네들이 지금 한 곳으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며칠 안에 이런 식으로 다 모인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좋은 거는 하방으로 떨어지는 갭이 많이 줄었고 지금 이제 상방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이런 이평선들이 배열을 한다. 심지어 여러분 오늘 캔들에서도 상단으로 올라가려고 시도 자체를 했습니다. 보세요. 한번 위로 찍고 나서 내려졌잖아요. 이게 뭔 소리냐면 일단 세력들이 여기를 막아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구간 막아놓고 여기 있는 이평선들이 이 정배열이 될 때 거기서 급등 한번 제대로 시킨다라는 거예요. 거래량도 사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6월 초에 이 바닥에 있던 거래량 대비해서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게 무슨 뜻이냐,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짧게나마 매집을 진행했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6월 8일 하루 음봉으로 나가고 나머지는 양봉으로 지금 전환을 시도를 한 상황이거든요. 이게 저점을 조금씩 높이면서 눌림목 반등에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고래들 가격 자체가 여기 제가 이렇게 체크를 해놨는데, 고래들이 여기 보시면은 3,700원에서 3,750원 정도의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구간에서 고래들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에서 가둬놓고 지금 개미들이 팔 때마다 다 주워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이 파일코인 자체가 사람들 관심 바뀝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에서 인공지능이죠. 이 AI 데이터 저장 수요를 폭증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이 웹 3.0이라고 하잖아요. 이 웹3 기반의 분산형 스토리지에 대한 관심이 상당하게 살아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파일코인 자체가 블록체인들의 스토리지 분야의 대표적인 종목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네이버나 아마존, 메타 등에서 유사한 구조를 채택 중인 기술 모델과 상당히 비슷한 구조를 가졌다. 그래가지고 기술적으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알고 있어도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이 기회인가 라고 봤을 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트 자체가 이렇게 하락을 쭉 하다가 지금 반등 준비하는 기간이 있고, 거기에 심지어 고래들까지 매집을 한 흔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기술적 지표로도 상승 시그널에 조금 더 가깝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이거에 대한 해답을 확실히 드릴 거고, 그 전에 여러분들 내가 파일코인 투자를 하고 싶어도 이 시드 금액이라고 하죠.
투자 금액이 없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관련해 가지고 지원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선물을 가져왔다고. 바로 이 투자 지원금입니다. 이 100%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500만 원까지 여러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시청자 여러분들 100% 투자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500만 원, 이 엄청난 금액 500만 원을 받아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제가 이 오늘의 코인이라고 해서 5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최소 1만% 이상 상승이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드리는 이 5종목을 500만 원 받으시잖아요. 그걸로 100만 원, 이 100만 원씩 나눠가지고 한 5개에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중 최소 하나 정도는 1만 퍼센트, 1만 퍼센트면 여러분 100배입니다. 100배. 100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실제로 여기 제가 지급을 해드렸던, 직접적으로 지급을 해드렸던 이 500만원 지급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받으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100만원씩 나눠서 5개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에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투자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업비트나 빗썸에서 투자하고 있는 종목 여기서 수익 낸다면 거기 물 타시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포트폴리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 1년 기준으로도 18,000%, 33,000%, 21,500%, 11,500%, 75,000%, 41,000% 이렇게 여러분 수익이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500만 원을 가지고도 요 정도까지만 수익이 나더라도 여러분 500만 원에 1만 퍼센트면은 5억입니다. 5억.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제가 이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항상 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영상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500만 원을 넣고 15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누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무려 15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40대 중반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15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우리가 이 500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